오늘 영상에서는 소프트웨어 분석가에 의해서 포착된 테슬라가 비감독형 로보택시를 베이 지역에서 준비하고 있다는 소식과 하드웨어 삼 유저들을 위해 대형 인공지능 모델을 경량화하는 인력을 채용 중이라는 이야기, 그리고 테슬라의 엄청난 인공지능 최적화에 관하여 강조한 여러 전문가들의 발언, 끝으로 기타 소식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테슬라의 이공이오 점 사사 소프트웨어 업데이트에 숨겨진 비감독형 자율주행 geofence 영역이 테슬라의 소프트웨어 분석 전문가 그린에 의해서 유출되었습니다. 결론부터 말하자면 테슬라는 캘리포니아 베이 에어리어에서 대규모 비감독형 자율주행 테스트를 본격화하고 있으며 캘리포니아 주교통국 디엠브이와의 협력을 통해 규제 승인을 위한 안전 데이터 수집 단계에 진입한 것으로 추정됩니다. 즉, 로보택시 상용화가 예상보다 훨씬 가까워졌다는 이야기입니다. 자세한 내용을 살펴보면 그린이 테슬라의 내부 코드를 분석한 결과 이공이오 점 사사 버전의 베이 지역 비감독형 씨에이디엠브이라는 이름의 새로운 geofence가 포함되어 있음이 확인되었습니다. geofence는 자율주행 기능을 특정 지역에서 제한하거나 허용하는 가상의 경계입니다. 여기서 베이는 샌프란시스코 베이 지역을 뜻하고 비감독형은 운전자 감독이나 개입 없이 차량이 완전히 스스로 주행할 수 있는 상태, 씨에이디엠브이는 앞서 말한 대로 캘리포니아 주 교통국을 가리키므로 이 geofence는 디엠브이의 감독 아래 베이 지역에서 비감독 자율주행 테스트를 허용하는 공식 영역임을 나타냅니다. 지도로 확인된 범위는 베이 지역 거의 전역을 포괄합니다. 샌프란시스코 다운타운, 팔로알토, 산호세, 오클랜드, 버클리, 프리몬트, 샌프란시스코 국제공항, 골든게이트 브릿지 접근로, 주요 고속도로와 도시도로가 모두 포함되어 있습니다. 보라색의 다각형 경계는 베이 에어리어 아홉 개의 카운티, 알라메다, 콘트라코스타, 마린, 나파, 산마테오, 산타클라라, 솔라노, 소노마, 샌프란시스코 중 대부분을 아우르며 면적은 수천 제곱킬로미터에 달합니다. 이는 이전 테슬라 geofence보다 좀 더 넓은 규모로 복잡한 도시교통, 고속도로, 공항, 항만 등 다양한 환경을 동시에 테스트할 수 있습니다. 추가로 그린은 비감독 키워드로 검색해 팔로알토, 하노버 스트리트 주변 테슬라 시설에 네 단계로 확대된 별도의 geofence를 발견했습니다. 초기에는 주차장과 시설 내부만 대상이었으나 점진적으로 팔로알토 시 전체를 커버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샌프란시스코 일대 일부 구역에도 작은 비감독형 영역도 발견했습니다. 이 모든 영역은 아직 일반 사용자 차량에 배포되지 않은 내부 코드에만 존재하므로 테슬라의 비공개 테스트 용도라고 그린은 추정하였습니다. 캘리포니아는 미국에서 가장 엄격한 자율주행 규제를 시행하는 주로 디엠브이는 무인 테스트 허가를 위해 수억 마일 주행 데이터와 사고율 통계를 요구합니다. 지오펜스의 이름에 디엠브이가 명시된 것은 테슬라가 이미 규제 당국과 협의 중이며 베이 에어리어 전체를 대상으로 안전 데이터를 수집해 비감독형 로보택시 승인을 위해 노력 중인 것을 보여줍니다. 유저 댄 언스테퍼블은 이 게시물이 일반 사용자들에게 비감독 자율주행이 처음으로 나오는 신호인가요? 라고 그린에게 물었고 그린은 그렇게 생각합니다. 적어도 이전에는 이러한 비슷한 것을 보지 못했습니다. 라고 답하였으며 댄은 이건 대형 뉴스네요. 훌륭한 발견입니다. 축하드리고 계속해서 놀라운 일을 잘 부탁합니다. 라며 감사를 표했습니다. 유저 루다 크리츠는 이건 비감독 모드로의 자연스러운 진화라고 생각합니다. 당장 전국은 쉽지 않겠지만 이제 로보택시 구역이 있는 곳이라면 에프에스디가 운전자에게 주의를 재촉할 필요가 없어집니다. 여러분의 차량으로 로보택시 울타리 안에서 운전할 때 자유롭게 책을 읽거나 문자 메시지를 보내거나 아니면 뭐든 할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라며 로보택시가 다닐 수 있는 영역 안에서는 규제 승인이 났으므로 개인 차량 에프에스디도 로보택시 수준으로 자유롭게 쓸 수 있을 거라는 예상을 하였습니다. 테슬라가 최근 올린 새로운 채용 공고가 그동안 버려진 느낌을 받고 있던 하드웨어 삼 사용자들에게 희망을 주고 있습니다. 테슬라는 현재 제한된 하드웨어에 대한 대규모 에이아이 모델 최적화에 중점을 둔 흥미로운 신규 직무인 에이아이 강화학습 및 모델 경량화 인력을 채용하고 있습니다. 이 직책의 주요 업무는 대형 multimodal 에이아이 모델을 강화학습으로 훈련한 뒤 그것을 경량화, 압축해 더 작은 모델에 옮겨 차량의 제한된 하드웨어에서도 실시간으로 구동할 수 있게 만드는 것입니다. 공고문에 나와 있는 내용을 보면 이 직무를 맡은 사람은 실제로 다음 일을 하게 됩니다. 첫째, 테슬라 차량과 옵티머스 로봇이 매일 보내는 수억 마일의 영상, 소리, 동작 데이터를 활용해 에이아이가 더 잘 배우도록 학습용 데이터를 만듭니다. 둘째, 초거대 에이아이 모델을 훈련할 수 있는 대형 컴퓨터 시스템을 계속 개선합니다. 셋째, 실제 차와 로봇에 적용해 성능을 테스트하면서 모델을 더 좋게 다듬습니다. 넷째, 이렇게 만든 초거대 에이아이 모델을 경량화하여 하드웨어 삼 같은 성능이 낮은 차량 컴퓨터에서도 실시간으로 빠르게 돌아가게 만듭니다. 쉽게 말해 큰 모델이 가진 똑똑함을 그대로 유지하면서 작고 가벼운 모델로 옮겨 담는 작업입니다. 이 채용 공고는 이천이십오 년 시월 이십삼 일 실적 발표 때 나온 공식 약속과 딱 맞아떨어집니다. 하드웨어 삼 유저들을 위한 구체적인 계획이 있는지에 대해 질문을 받은 아숍 엘루스와미 에이아이 및 자율주행 부사장은 최신 버전인 에프에스디 십사를 다 완성한 뒤 하드웨어 삼 전용으로 성능을 낮추지 않으면서도 돌아갈 수 있는 버전 십사 라이트 버전을 만들 예정이며 대략 이천이십육 년 이 분기쯤 나올 것이라고 말한 바 있습니다. 이와 관련된 참고사항으로 한국 시간 기준 십일월 팔 일 테슬라 기가텍사스에서 열린 주주총회 행사에 참여했던 테슬라 투자자 사이버 마이크는 현장에서 아숍 엘루스와미를 만났고, 사이버 마이크는 주주총회에서 우연히 아숍 엘루스와미를 만나 하드웨어 삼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제가 하드웨어 삼 모델 쓰리를 탄다고 하니 아숍 엘루스와미가 본인도 하드웨어 삼 차를 탄다면서 우리를 절대 잊지 않겠다고 약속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하드웨어 삼 차량들도 로보택시 함대에 포함될 거라고 했습니다. 라는 희망찬 내용과 함께 아숍 엘루스와미와 함께 찍은 사진을 업로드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소식은 앞선 실적 발표와 주주총회에서의 계획을 실현시키기 위한 과정에 들어갔음을 보여줍니다. 다시 간단히 정리하면 최신 버전 십사는 모델 크기가 엄청 커져서 하드웨어 삼에서는 그대로 돌리기 어렵고, 테슬라는 전 세계에 퍼져 있는 하드웨어 삼 고객들에게 새로운 부품으로 하드웨어 업그레이드를 하는 것보다는 소프트웨어적으로 효율적으로 해결 방법을 선택했고, 그것이 에프에스디 십사의 경량화 버전인 에프에스디 십사 라이트이며, 바로 큰 모델을 훈련한 뒤 경량화 기술로 핵심만 쏙 뽑아 압축해 하드웨어 삼에서도 안전하고 부드럽게 작동하도록 만드는 업무가 이 채용 공고에서 뽑는 전문가가 해야 할 핵심 과제입니다. 이 일이 성공하면 하드웨어 삼 차량 수백만 대를 하드웨어 교체 없이 바로 로보택시 함대에 투입할 수 있어서 테슬라는 하드웨어 비용과 인건비 등을 크게 절감할 수 있게 됩니다. 유저 에이아이 투씨는 하드웨어 삼 소유자들에게 좋은 소식입니다. 이게 에프에스디 십사 라이트 버전을 더 빨리 나올 수 있게 할 것입니다. 라고 하였고, 유저 윌은 이건 작업에 따라 정확도 손실이 아주 약간만 떨어지면서 다섯 배에서 열 배 압축을 달성할 수 있습니다. 라고 하였으며, X의 소식통 중 하나인 밍은 이 채용 공고는 테슬라가 하드웨어 삼 같은 하드웨어 성능이 제한된 차량에도 최신 에프에스디 업데이트를 진지하게 적용하겠다는 명확한 신호입니다. 라고 하였습니다. 어제 일론 머스크는 에이아이 칩 인력 채용을 알리는 글에서 테슬라는 최고 수준의 에이아이 칩 설계팀을 보유 중이고 실세계 에이아이 선두주자이며 앞으로 십이 개월마다 한 세대씩 새로운 칩을 양산하겠다는 엄청난 야심을 보여준 바 있었고 영상으로도 소개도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오늘 테슬라의 여러 전문가들이 머스크의 해당 글에 지지를 보내며 테슬라의 칩 최적화 실력에 대해서 강조를 하였습니다. 우선 아숍 엘루스와미는 일론 머스크의 글을 인용하며, 게다가 이 칩들은 테슬라 인공지능 소프트웨어 팀과 함께 철저히 공동 설계되어 놀라운 성능을 내면서도 와트당 성능과 달러당 성능에서 압도적으로 앞서 있습니다. 예를 들어 에이아이 사는 스트리밍 비디오 백만 픽셀을 약 영 점 영영일 초 만에 처리하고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런 성능은 소프트웨어와 하드웨어가 한 팀이 되어 설계되었기 때문에 가능한 겁니다. 라고 하였고, 테슬라 옵티머스의 에이아이 리더를 맡고 있는 줄리안 이바즈도 테슬라의 오토파일럿 컴퓨터는 옵티머스 로봇과 자율주행 시스템인 에프에스디가 함께 쓰는 것입니다. 이 컴퓨터는 카메라 같은 센서에서 빛이 들어오는 순간부터 에이아이 칩이 그 정보를 처리하는 데까지 걸리는 시간이 아주 짧습니다. 모든 부분이 최적화되어 있고 가능한 한 하드웨어로 빠르게 가속화했으며 소프트웨어의 층이 불필요한 지연이나 이미지 처리에 추가 부담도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에프에스디가 이렇게 민첩하게 반응하는 거죠. 특히 옵티머스 로봇이 카메라로 본 걸 바탕으로 실제 움직임을 조정할 때 이런 빠른 속도가 정말 중요합니다. 라고 하였으며, 테슬라 인공지능 팀의 선임 엔지니어 윤타 차이도 테슬라의 조직 간 협력의 시너지는 숨이 막힐 만큼 놀랍고 깊이가 있습니다. 우리 팀들은 재료, 디자인, 패키징, 제조에만 전념하는 시간을 따로 할애하면서도 동시에 머신러닝의 기본 원리로 돌아가 channeling합니다. 우리는 대규모 자율성을 달성하기 위해 같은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라고 하였습니다. 에이아이 엔지니어이자 자율주행 분석 전문가인 제임스 두마도 실세계 에이아이는 지연시간, 전력, 부피, 무게, 발열에 모두 제약이 걸려 있습니다. 대량 생산하려면 비용 효율성, 신뢰성, 제조 용이성, 유지 보수성까지 갖춰야 합니다. 현재 기술로 이 모든 걸 만족시키는 유일한 방법은 시스템 전체를 극도로, 정말 극도로 최적화하는 겁니다. 높은 최적화를 위해서는 소프트웨어와 하드웨어를 한 덩어리로 만들어야 하고 요구 조건에 딱 맞게 아주 좁고 날카롭게 최적화해야 합니다. 테슬라는 이 변혁적인 기술을 가능한 한 빨리 전 세계에 내놓기 위한 가장 짧고 실현 가능한 길을 가고 있습니다. 라고 하였습니다. 이 일련의 포스트들을 한 번에 보면 테슬라가 단순히 좋은 칩을 만든다 수준이 아니라 실세계 에이아이를 대량으로 뿌리기 위한 끝판왕 최적화에 올인하고 있다는 게 피부로 느껴집니다. 이게 한두 명이 아니라 씨이오, 에이아이 부사장, 옵티머스의 에이아이 리더, 선임 엔지니어, 외부 전문가까지 같은 메시지를 다른 각도에서 쏟아낸다는 건 테슬라 내부에 이미 이 방향이 정답이다라는 강력한 합의와 실행력이 형성되어 있다는 뜻입니다. 특히 아쇼의 소프트웨어와 하드웨어가 한 팀이 되어 설계되었기 때문이라고 한 발언이 핵심인데, 이건 웨이모, 크루즈 같은 경쟁사들이 외부 협력에 의존해 수직 통합을 할 수 없는 것과 근본적으로 다른 접근입니다. 테슬라는 칩 설계 단계부터 에프에스디와 옵티머스가 뭘 원하는지 정확히 알고 들어가서 불필요한 부분을 아예 도려냈고, 그 결과 전력, 비용, 속도, 발열, 부피를 동시에 잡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결과적으로 지금 테슬라는 에이아이 사로 이미 인간보다 훨씬 안전한 무감독 주행을 눈앞에 두고 있고, 에이아이 파이브는 이천이십오 년 말, 이천이십육 년 초 양산, 에이아이 식스 설계는 이미 시작한 상태입니다. 이 속도라면 정말로 다른 모든 에이아이 칩을 합친 것보다 더 많이 생산하는 게 허풍이 아니라 현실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결국 테슬라가 지금 하고 있는 건 칩 하나 만드는 게 아니라 실세계에서 돌아가고 있는 수천만 대의 자율주행 차량, 수억 대의 휴머노이드 로봇을 위한 에이아이 인프라 제국을 짓고 있는 것이고, 우린 그 초입에 와 있는 것입니다. 이 대화만 보아도 테슬라의 야심과 규모와 실행력이 어느 정도인지 실감이 납니다. 물론 한국의 대다수 사람들에겐 여전히 테슬라는 단차 못 맞추는 거품 자동차 회사로 인식되고 있겠지만 말입니다. 유저 유세프 엘 만수리는 에이아이 개발에서 비용 효율성과 대량 생산 가능성은 자주 무시됩니다. 성능 지표만 신경 쓰는 연구에만 집중할 게 아니라 수백만 대를 믿을만하게 만드는 생산 요소도 중요합니다. 이는 완전히 다른 문제입니다. 라고 하였고, 유저 샘 와이즈는 차 안이라는 극한의 제약 속에서 이루어지는 컴퓨팅 수준, 그리고 와트당 성능이 이 정도라는 게 아직도 믿기지 않습니다. 소프트웨어와 하드웨어 통합 수준이 완전히 올인 수준이어야 가능한 일입니다. 라고 하였으며, 유저 칠 세대는 에프에스디 십사를 켜고 모델 쓰리를 타면서 계속 드는 생각은 일론과 테슬라 말고 누가 이런 소송이 난무하는 사회에서 진짜 완전 자율주행을 끝까지 밀어붙였을까 하는 겁니다. 생명을 구하고 세상을 바꿔줘서 고맙습니다. 라며 무수히 많은 적들이 도사리고 있는 미국의 소송 사회에서 인공지능을 통한 자율주행을 구현한 것은 오로지 일론과 테슬라만이 가능한 것이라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유저 사이먼 피도 정말 한계에 도전하는 것입니다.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를 이렇게 꽉 맞춘 통합은 테슬라 에프에스디가 획기적인 이유 그 자체입니다. 백만 픽셀을 일 밀리초에 처리한다는 건 그냥 빠른 게 아니라 현실 세계에서의 거의 초인적인 처리 능력입니다. 자율주행의 엄청난 의미입니다. 라며 감탄하였습니다. 오늘도 좋은 글이 있어 소개해드립니다. 오늘은 두 개의 글입니다. 자주 소개해드리는 마이크 피는 일론 머스크가 에프에스디를 백 퍼센트 해결했다고 했을 때 이제는 많은 사람들이 그 말을 그냥 흘려 듣는 걸 보면 웃깁니다. 곧 나온다 라는 말을 너무 많이 들어서 조건 반사처럼 믿지 않게 된 것이죠. 하지만 지금 십사 버전을 직접 타고 테스트하는 몇 안 되는 사람 중 하나라면 속으로는 우리 팀이 슈퍼볼 우승 직전이다 와 같은 엄청난 흥분이 솟아날 겁니다. 십사 점 일은 아직 승차감 문제들이 있지만 매번 주행할 때마다 이젠 내가 운전할 필요가 진짜 하나도 없구나 라는 걸 계속 깨닫게 됩니다. 승차감 때문에 가끔 내가 직접 핸들을 잡아도 그건 안전 때문이 아니라 그냥 편해서 그런 겁니다. 선택사항일 뿐이죠. 그런데 십사 점 이가 그 모든 승차감 문제까지 다 해결한 것 같습니다. 버전 십삼의 편안함은 거의 항상 완벽했지만 버전 십사가 나오면서 소프트웨어가 평균 인간 운전자보다 훨씬 안전하다는 게 완전히 명확해졌습니다. 너무 명확해서 에프에스디를 켜놓는 게 오히려 충돌 확률을 낮춘다는 게 느껴집니다. 버전 십삼에서도 이미 그랬지만 부드러워진 십사에서는 이 느낌이 대중에게도 퍼질 겁니다. 몇천 마일만 타보면 도저히 부정할 수 없을 정도로요. 정말 믿기지 않습니다. 우린 해낸 겁니다. 이건 지금까지 본 기술 중 가장 미친 짓이자 생명을 구하고 세상을 바꿀 기술입니다. 그런데 대다수의 대중은 아직 이런 게 존재한다는 사실조차 모르고 있습니다. 이건 마치 내일 어떤 일이 벌어질지 나만 아는 드라마 속 주인공이 된 기분입니다. 라며 테슬라의 에프에스디가 이렇게 발전하였음에도 사람들은 여전히 비웃기만 바쁘고 그 가치를 아는 사람은 극소수임에 짜릿한 기분이 느껴진다 하였습니다. 또 사피엔스 디시전의 공동 창업자이며 비즈니스 로직 모델링 책인 더 디시전 모델의 공동 저자인 래리 골드버그는 한국 시간 기준 십일월 이십사일 에프에스디 버전 십사 점 이를 처음 한 시간 타봤습니다. 이건 꿈입니다. 정말로 의식이 있는 것 같습니다. 상상할 수 있는 최고의 운전기사처럼 운전합니다. 부드럽고 단호하고 편안하고 안심이 됩니다. 모든 움직임이 최고의 인간 운전자 그 자체입니다. 돌아가신 아버지조차도 인정했을 겁니다. 테슬라 축하합니다. 라며 최근 에프에스디 경험에 매우 감탄한 후기를 전했습니다. 래리 골드버그는 천구백사십육 년생이니까 거의 팔십 세에 가까운 나이인데도 에프에스디 십사 점 일을 직접 체험하고 진짜 의식이 있는 것 같다, 상상할 수 있는 최고의 운전기사처럼 운전한다, 부드럽고 단호하고 편안하고 안심이 된다 라는 극찬을 쏟아낸 점이 정말 놀랍습니다. 특히 고령 운전자에게는 반응 속도 저하, 야간 시인성 감소, 복잡한 교차로 판단 부담 같은 전형적인 위험 요소를 에프에스디가 완전히 대신해주기 때문에 사실상 이십사 시간 개인 전용 기사이자 안전 요원을 붙여놓은 수준이 됩니다. 레리가 아버지를 언급한 건 단순 감탄이 아니라 구십 대 이상 고령층에게 이 기술이 실질적인 생명선이 될 수 있다는 깊은 공감을 담고 있는 말입니다. 게다가 칠십구 세의 최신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를 기다리며 새 버전이 나오자마자 바로 타보고 X에 실시간 후기를 올리는 모습 자체가 나이는 숫자일 뿐이라는 걸 보여줍니다. 결국 에프에스디는 젊은 테크 덕후들만의 장난감이 아니라 고령화 사회에서 실질적인 이동권과 안전을 보장하는 솔루션이 될 수 있다는 가장 생생한 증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 테슬라 공식 계정은 래리 골드버그의 이 글을 인용하며 에프에스디 감독형은 상상할 수 있는 최고의 운전기사처럼 운전합니다 라며 뿌듯해하였습니다. 유저 테드 앤 프렌은 레리, 에프에스디 주행에 대한 당신의 묘사가 딱 맞습니다. 저희 아버지도 살아서 에프에스디를 경험하셨다면 인정하셨을 겁니다. 그분들이 살던 세기에는 우리 사이버 트럭과 그 안에 있는 상상할 수 있는 최고의 운전기사처럼 부드럽고 단호하고 안심이 되는 완전 자율주행은 그야말로 상상 너머였을 겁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는 그분들은 꿈도 꾸지 못했던 일을 실제로 겪고 있습니다. 일론의 에프에스디 천재성은 특히 미래형 사이버 트럭 안에서라면 최고의 인간, 아니 최고의 운전자 그 자체입니다. 우리 아버지들이 이런 진정한 기적을 즐길 수 있는 행운을 얼마나 부러워했을까요? 제 아버지는 이런 즐거움을 얻고 싶어 했을 겁니다. 라고 래리 골드버그의 글에 공감하였습니다. 유저 슈밤 바가데는 편안함은 안전입니다. 승객이 편안함을 느끼면 차의 행동이 그 승객의 머릿속 예측 모델과 완벽하게 일치했다는 뜻입니다. 이 일치가 감독하는 인간의 인지 부하를 줄여줍니다. 역설적으로 차가 의식이 있는 것처럼 느껴질수록 인간은 더 신뢰하게 되고 이게 바로 감독형에서 로보택시로 넘어가는 결정적인 전환점입니다. 에프에스디는 더 이상 진공속에서 물리방정식을 계산하는 게 아닙니다. 이제는 전문 인간 운전자의 행동을 고품질로 모방하고 있습니다. 에프에스디 십사 점 이가 해결한 문제는 규칙을 완벽하게 지키는 로봇은 불안전하게 운전하는 인간들과 불안전한 환경 속에서 오히려 예측 불가능하다는 점이었습니다. 수백만 시간의 인간 주행 데이터를 end-to-end 신경망에 학습시킴으로써 시스템이 배운 거죠. 사용자가 느끼는 편안함은 사실 기술적인 지표입니다. 라며 래리 골드버그에게 공감하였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